귀엽죠, 모자? 이거 빨 보, 보여요, 이거? 이거 보여요? 이거? 방울 보입니까? 모자가 작아 보여. 모자가 작아 보여요? 아, 괜히 썼나? 무장한 건데 이거 롱패딩이에요. 롱패딩인데? 뽀로로 모자냐고?
노는 게 제일 좋아.
아닌데? 왜요? 모자 이상해요? 그냥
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
어, 생긴 거 가지고 그래요. 추워서 그런데 이거 왜 귀 막아준단 말이야.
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왼쪽 도로입니다.
근데 이거 이거 귀여운데? 귀여워서 하나 장만한 건데 이상하다니. 아, 왜 그래요? 사람이 샀는데 이쁘다고 해주지. 왜 샀는데 이 뽀로로 같다 하냐고요. 이쁘다고 해주지 그래도. 몰라. 다음부터 이거 안 쓸래요. 추워서 쓴 건데.
소라 모자가 작아 보이는 거는 기분 탓이냐고. 느낌표 슬래시 피식 슬래시 슬래시 피식 슬래시 슬래시 헐 슬래시.
아, 진짜 추워서 쓴 건데 자꾸 그러니까 보고 싶잖아. 왜 그래요? 오늘 추워서 그런 건데. 오늘 추워서 쓴 거야. 다들 뭐라 하지 마요. 통발 던질 건데요. 통발 던질 데가 없네.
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.
음, 통발 던지기에는 여기 통발 던지면은 개 많이 잡힐 것 같아서. 네, 오늘 통발 던질 거예요. 기다려봐요. 통발 꺼내야 돼. 오늘 꽁치 샀어. 통발 꺼내야 오늘 지금 할 게 많아요. <laughs> 통발 꺼내니까 아저씨 같다. 오늘 뭐가 많아? 이렇게 많아. 어, 가다가 사단 날 것 같은데? 어, 또 들 것 또 있는데? 아니, 오라버니들 짐이 너무 많아요. 어, 어, 너무 많은데? 어, 아, 깜깜해요. 조금만 기다려봐요. 가서 조명 켤게요. 죄송합니다.
짐이 너무 많은데? 이거는 도저히 될 수가 없는 건데. 아유, 어깨가 너무 아파. 괜찮습니다. 저 등치 커서 이런 거 가능해요. 통발이면 도루묵 잡는 거냐고요? <laughs> 아닌데. 도루묵 안 잡는데. 고기랑 꽃게 잡을 건데. 아야. 아, 여러분. 여러분 죽을 것 같아요. 아, 아, 어머 세상에. <laughs> 어머 세상에, 짐만 없으면 참 편안할 것을. 짐이 너무 많아. 아, 아, 오라버니들, 저 죽을 것 같아요. 아, 잠깐만요. 잠시만요. 이거 콩, 조그만 거. 조그만. 아.
소라 모자 벗으면 안 되지. 너의 미모를 가리고 있어서 그렇다고.
저 벗으면 머리, 머리가 이래요. 네? <laughs> 괜-, 괜찮겠어요? 머리가, 머리가 이런데요? 괜찮나요? 아니, 이거, <laughs> 앞머리, 앞머리가 이렇게 됐어. 어떡해. <laughs> 아? 아니, 앞머리가 눌려가지고, 눌려가지고. 네? 아, 알겠어요. 네, 다시 쓸게요. 네. 그러니까 또 함부로 보스를 하지 마요. 띠리띠리띠리띠, 띠리띠리띠리띠리띠리띠. 아! 아, 여러분들! 통발! 통발이거든요? 여기다가 뭘 넣을 거냐면, 꽁치. 어? 꽁치 넣어, 꽁치. 꽁치를 넣어서 내가 묶어요. 저기 집어 던져놓고, 묶어, 묶어놓고, 방조할 때 한번 열어볼게요. 알겠죠? 일단은, 이렇게 해서, 그걸 열어. 그리고 여기다 꽁치를, 사온 꽁치를 넣어. 나도 오늘 처음 해보는 거라서. 아니요! 꽁치, 낚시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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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되지? 어, 이거 안 돼요. <laughs> 안 돼. 어? 일단은 사온 꽁치를 여기다가 넣어볼게요. 원래 고등어 머리가 제일 좋은 건데 꽁치를 넣게요. 넣을게요, 저는. 일단은 통발에다가 여기 이걸 넣어요. 여기. 여기 넣어요. 그래. 이래가지고 일단은 줄을 풉니다. 안 풀리네. 씨, 승질나게. 기다려봐요. 씨. 죄송합니다. 오늘 처음 해보는 거라서 통발이. 내려갔다 올게요.
자, 통발 던졌습니다. 좀 이따 찾으러 갈게요. 기다려주세요. 통발 좀 끄내, 끄집어내고 올게요. 알겠죠? 어머니들 아무것도 없어요. 망했다, 씨. 아무것도 없다. 오늘 꽝말이다. 아, 뭐야. 아, 아씨. <laughs> 아, 짜증나. 아무것도 없어요. <laughs> 아, 손 아파. 아, 오늘 망했네. 아씨. 아, 아무것도 없다. <laughs> 아무것도 없어요, 통발에. 아, 뭐 하나라도 잡히길 원했는데. 꽁치는 꽁치대로 아깝고, 다슬기 같은 거 이상한 거 잡혔는데. 그거 빼곤 없어. 꽁치찌개요. 여러분이 저 자꾸 놀릴래요?